나를 통해 영광을 받기로 작정하신 그 계획이 실패할 수 없어. 하나님 손에 내 인생이 붙들려져 있는데 하나님 손에 붙들려 있는 걸 모르고 살아가는 거예요. 하나님 손에 붙들려져 있는 걸 이해를 못하고 하나님 손에 붙들려 있는 걸 경험하지 못한 채 심지어 하나님을 거절하고 하나님 의지하지 않은 채 살아갈 수 있더라는 것입니다. 인생의 어느 시기든 간에 심지어 어떤 죄를 지었든지 간에 그 사람이 구원을 받는 근거는 딱 한 가지, 하나님이 그를 창세전부터 선택하셨다는 겁니다. 그래서 하나님은 어떤 시기나 어떤 상황이나 어떤 환경에 처했든지 간에 자기 백성을 찾아오실 수 있습니다. 회복시킬 수 있으십니다. 십자가 한편에 달려있던 그 강도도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해달라는 그 말은 다름 아닌 하나님이 그 사람의 입에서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이라는 것을 드러내신 사건이었습니다. 그러나 여러분, 안타까운 것은 안타까운 것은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사람이 강도로서 삶이 마쳐질 수 있더라는 겁니다. 십자가에서 자신이 이 땅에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살아간 채, 하나님을 거절하며 살아간 채 끝도 없이 추락하여 강도로서도 삶이 마쳐질 수 있더라는 겁니다. 이게 바로 오늘 우리에게 지금 하나님이 도전하시는 내용입니다. 왜냐하면 하나님은 자발적 예배자를 찾고 계시기 때문에. 그러나 아무나 자발적 예배자가 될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성령 하나님이 내 안에 거하셔야만이 내가 자발적 예배자가 될 수 있고, 또한 그때 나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함께 못 박히게 하셨으니 그 결과로 나는 하나님을 찾을 수 있게 된 것인데, 하나님 나에게 이미 이루어놓으신 진리를 외면하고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하신 그 은혜를 전혀 깨닫지 못한 채 삶을 살아가니 삶 자체는 피폐해지고 황폐해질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사람도 강도로서 십자가에 죽는 것으로 끝이 날 수 있는 삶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. 오늘 이것이 오늘 성경을 통해 우리에게 경고하시는 내용입니다. 그래서 오늘 우리는 그 답답함을 가지고, 그러나 그 긴장감을 가지고 하나님께 구합니다. 하나님, 이 자리에 내가 예배드리는 게 창세전에 하나님 나를 선택하신 게 아닌데 하나님과 관계없어 실컷 종교생활 해놓고 나중에 지옥 갈 인생인데 내가 여기서 예배하고 있는 거 아닐까요? 만약 하나님 정말 제가 택함을 받은 자라면 하나님을 확인하며 하나님을 분명히 만나고 싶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기도하러 오는 것이고 예배하러 오는 것이고 하나님을 찾고 부르는 것인데, 그 답답함이 없이 그저 내 할 수 있는 만큼 내 원하는 만큼 걸어가면 나중에는 그 영혼을 살려내는 아버지의 마음, 영혼을 살려내시기 위해 교회가 존재하며 죽었던 영혼들이 돌아올 수 있도록 먼저 우리가 복음을 외치는 자로 세워진 하나님의 뜻과 관계없이 나부터 은혜 받고 나만 은혜 받고 나만 잘 되면 된다는 식의 하나님과 전혀 관계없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평생 하나님 나라 영광을 위해 한번 살아보고 걸어가보고 헌신해보고 수고해보고 희생해보지 못한 채 그저 먹는 것 좀 더 잘 먹고 마시는 것 좀 더 잘 마시고 입는 것 좀 더 잘 입고 지금보다 조금 더 편리하고 조금만 더 편안하면 좋겠다고 그러면서 창고 곳간이나 크게 짓고 더 크게 짓고 더 좋은 집을 사고 더 좋은 차를 사는 어리석은 삶에 빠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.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은혜로만 사는 줄 알아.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로 날마다 달려나오기를 축복합니다.